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euro 달러 통화쌍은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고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대신 성탄절 연휴와 연말을 앞두고 시장 움직임은 잠잠한 편이었습니다. euro 달러는 일단 일 점 일공대를 돌파한 뒤 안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 시간 차트에서 euro 달러는 상승 추세선을 그리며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네 시간 차트에서 euro 달러는 뚜렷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일 이동 평균선은 우상향하며 상승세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일간 차트에서 euro 달러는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추세선을 돌파하고 상승세를 단정하기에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간 차트에서도 euro 달러의 일 점 일공 안착을 확인하면 euro 달러에 대해 매수적 관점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주요 여섯 개 통화에 대한 달러 가치를 반영하는 달러 인덱스는 전장 백일 점 팔공오보다 영 점 일공 퍼센트 하락한 백일 점 칠공팔을 기록하며 한 주를 마쳤습니다. 달러 인덱스 선물 네 시간 차트에서 달러는 한때 전저점 이하로 내려갔으나 전저점 수준으로 회복됐습니다. 하지만 달러 인덱스는 하락 추세가 뚜렷한 만큼 달러에 대해 매도적 관점이 유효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공개된 미국 십일월 근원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가 전달에 비해 예상치를 밑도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시장에서는 내년 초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금리 인하를 더욱 기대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크리스마스 연휴를 앞두고 있어서 시장의 반응은 덤덤했습니다. 십일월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은 전년 같은 달보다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는데 지난번에 집계된 삼 점 사 퍼센트보다 낮아진 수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후 최저 수준이었습니다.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서 유로화의 가치가 상승하고 있으나 유로존의 경제 사정은 여전히 어두운 형편입니다. 그러나 유럽 중앙은행은 아직 인플레이션에 대한 대응 수위를 낮추지 않고 있어서 금리 인하 논의는 시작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의 십일월 피씨이 가격지수가 예상치를 밑돌면서 내년 삼월 금리 인하 전망은 더욱 힘을 얻고 있습니다. 씨엠이그룹의 페드워치 툴에 따르면 시장에서는 내년 삼월에 미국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려갈 가능성을 칠십사 점 일 퍼센트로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금리 인하 시점을 내년 삼월로 보는 것은 너무 이르다고 보는 시각도 시장에는 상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래피얼 보스틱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연준은 내년에 금리를 두 번 인하할 것이라며 긴축적 스탠스를 급하게 되돌릴 필요는 없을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갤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갤라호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